타이쿤 주식입니다. 아, 우상향 차트 좀 좋은 게 있어서 또 종목 발굴을 하다가 어, 소개하면 좀 좋겠다 싶어 갖고 가지고 나왔습니다. 어, 종목명은 보시는 바와 같이 엘엠에스이고요. 일단 수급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거래량은 평상시에 좀 많지 않은 종목인데 일단 어, 수급, 수급의 주체 확인해 보겠습니다. 종목 투자자를 확인해 보니까 지금 기관 보유 수량이 굉장히 좋죠. 지금 굉장히 좋은 상황이고, 어, 외인하고 기관이 번갈아 가면서 지금 계속 좋은 흐름을 보여줄 수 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최근래에 지금 계속 기관이 순매수하고 있는 모습 확인되고, 차트 한번 보실게요. 차트도 음, 밑에 그 기관 보유 수량을 보시면 어, 이천십팔 년 십일월부터 기관이 이제 매집을 하기 시작했는데 지금 그 이십일선과 육십일선 그 차트 모양에서 최근 들어서 어, 이쯤이죠. 이천십구 년 일월 십일일경에 골든 크로스가 났고 이후에도 계속 기관 보유 수량이 쭉 증가하면서 지금 윗꼬리가 지금 들린 모습 확인되시고, 한번 더 축소시켜서 볼게요. 차트를 축소시켜서 보면 음, 거의 큰 모습으로 본다고 하더라도 지금 바닥에서 살짝 들린 모습 정도 되기 때문에 아, 이 주식 같은 경우에는 어, 계속 추세가 무너지지 않는 한 이십일선에서 이십일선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일 차 상승분은 제가 봤을 때는 <clears throat> 칠천육백 원 선, 이 차 상승분은 어, 팔천사백 원 선, 팔천사백 원 선까지 볼 수 있, 볼 수 있고요. 어, 최고점이 만 삼천사백 원까지 갔던 주식인데 일단 흐름이 좋기 때문에 이런 주식은 이제 직장인 분들이 하시면 좋겠죠. 어, 그러니까 주식창을 계속 보지 않아도 되는 그런, 어, 그러니까 매일매일 이렇게 업무하시고 하시는 분들은 어, 요런 엘엠에스 같은 주식을 하시는 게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어차피 빠지더라도, 빠져도 정말 많이 빠져서 바닥이라 그래도 오천 원 선일 거고, 최저가 지금, 어, 오십이 주 최저가가 지금 오천백십 원으로 확인되는데 지금 칠천 원이니까, 어, 제 생각에는 뭐 엘엠에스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럼 뭐 좀 장기 보유용으로 좀 어느 정도 스윙할 수 있는 종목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한번 추천해 봤습니다. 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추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